네, 안녕하세요. 오늘 당신과 함께 손동원 박사님의 아주 흥미로운 아, 신학적 고찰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목이 좀 강렬하죠? 탈피하지 못한 뱀은 죽는다.
네, 맞아요. 괴테의 파우스트에서 인용한 문구인데 이걸 통해서 손 박사님은 그리스도인의 영적 변화가 왜 중요한지, 아니 왜 필수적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다. 뭐 이런 느낌인데요.
그렇죠. 그냥 믿습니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삶에서 진짜 변화가 나타나야 한다는 거죠. 어, 개신교의 그 모토 있잖아요. 항상 개혁되어야 한다. 그 정신이 개인에게도 똑같이 적용되어야 한다. 뭐 이런 맥락입니다.
아, 영적인 탈피를 거부하면 그게 곧 죽음과 같다는 비유군요.
네. 그래서 그 신학적 근거, 또 동력, 그리고 그걸 가로막는 장애물들을 하나하나 짚어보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는 손 박사님이 제시하신 그 오 가지 핵심 주장을 따라서 이 영적 변화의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죠. 자, 첫 번째 핵심부터 시작해 볼까요? 변화는 선택이 아닌 필연이다.
네, 맞습니다. 손 박사님은 이 변화, 그러니까 성화가 구원의 당연한 결과라고 봐요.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칭의로 시작하지만 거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는 거죠. 평생에 걸쳐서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 이게 성화입니다.
아, 과정이군요.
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여기서 새로운 그 헬라어 카이노스가 그냥 시간이 지나서 새 것이 된 게 아니라 질적으로 완전히 달라졌다는 의미거든요.
질적인 변화.
네, 그리고 이 변화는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또 하나님이 완성해 가실 거라는 확신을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을 통해 주고 있죠.
음, 하나님이 시작하신 변화인데 그럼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건가요? 이게 좀 궁금해지는데요. 이게 바로 두 번째 핵심, 변화의 동력 문제랑 연결될 것 같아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이십니다. 손 박사님은 성령의 능력과 우리 인간의 의지, 이 둘의 조화를 굉장히 강조해요.
조화요?
네, 에스겔서에 보면 하나님이 당신의 영, 루아흐를 우리 안에 두셔서 당신의 뜻을 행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이 변화의 핵심 동력인 건 분명해요.
네, 그렇죠.
근데 동시에 빌립보서 이 장을 보면 우리 안에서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만 우리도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야 한다고 말하거든요.
아, 우리 역할도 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성령님을 힘입어서 우리가 능동적으로 순종하고 의지를 사용해야 한다. 뭐랄까 일종의 협력 관계라고 보는 거죠.
성령의 도우심과 우리의 능동적 순종, 협력, 기억해야겠네요.
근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잖아요, 현실에서는. 변화가 참 어려운데. 그래서 세 번째 핵심, 변화의 장애물. 손 박사님은 뭘 지적하시나요?
어, 가장 큰 장애물로 두 가지를 꼽으세요. 자기 만족이랑 죄의 습관.
자기 만족. 아.
네, 나는 뭐 이 정도면 괜찮지 하는 그런 안일함 있잖아요. 아니면 계속 반복되는 잘못된 습관들. 이런 것들이 성장을 딱 가로막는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예수님이 바리새인들 꾸짖으실 때 쓰신 비유, 회칠한 무덤. 이걸 인용하시죠.
아, 네. 겉은 멀쩡한데 속은 썩었다는 그 말씀.
그렇죠. 겉은 번지르르하는데 속은 위선과 불법으로 가득 찼다. 여기서 위선자, 헬라어 휘포크리테스가 원래 배우라는 뜻이었대요.
배우요? 아, 연기하는 신앙.
네, 그런 셈이죠. 겉모습만 그럴듯하게 꾸미는 신앙을 경계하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삼 장 십삼 절 말씀처럼 죄 때문에 마음이 완고해지지 않도록 매일 서로 돌아보고 권면해야 한다고 강조하고요.
정말 뼈아픈 지적이네요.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럼 이런 장애물을 넘어서 진짜 변화가 일어났다는 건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네 번째 핵심, 변화의 증거는 뭔가요?
바로 삶의 열매입니다. 이거 외에는 사실 확실한 증거가 없다고 보세요. 진정한 변화는 그냥 내 마음속 다짐이나 뭐 잠깐의 감정 변화가 아니라 구체적인 성품과 행동의 변화로 나타나야 한다는 거죠.
성품과 행동의 변화.
네, 갈라디아서 오 장에 나오는 그 성령의 열매들 있잖아요. 사랑, 기쁨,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열매, 헬라어 카르포스는 억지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맺히는 거거든요. 특히 모든 열매의 뿌리가 사랑, 아가페라고 보고요.
아, 사랑에서 다 나오는 거군요.
그렇죠. 결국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처럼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를 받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실천하는 삶. 그 자체가 변화의 가장 확실한 증거다 이겁니다.
네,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핵심으로 가보겠습니다. 변화를 위한 공동체, 교회의 역할, 이게 또 중요하겠네요. 혼자서는 아무래도
맞습니다. 혼자서는 이 영적 사업이 너무 힘들죠. 그래서 손 박사님은 영적 성장은 개인적인 노력 못지않게 공동체의 지지와 격려가 정말 필수적이라고 강조합니다.
공동체의 지지와 격려?
네. 히브리서 십 장을 보면 서로 돌아봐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힘쓰라고 하잖아요. 이 격려하다는 헬라어 파라칼레오가 그냥 힘내 이 정도가 아니라 옆에서 적극적으로 돕고 세워준다는 의미가 강해요.
아, 그렇군요. 적극적인 도움이군요.
네. 마치 운동할 때 옆에서 코치가 막 소리치면서 격려해주면 더 힘이 나는 것처럼요.
에베소서 사 장에서는 교회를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에 비유하면서 각 지체가 서로 연결되고 도움이 주고받으면서 함께 자라가야 한다고 설명하죠.
혼자서는 벗기 힘든 그 껍질을 공동체가 함께 벗겨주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오늘 손동원 박사님의 메시지를 한번 정리해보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 탈피하지 못한 뱀은 죽는다 라는 경고처럼 정말 끊임없이 영적인 껍질을 벗고 변화해야 하는 아주 역동적인 과정이라는 거네요.
네.
성화는 피할 수 없는 길이고 성령님과 우리의 의지가 함께 가야 하고 또 자기 만족이나 죄의 습관 같은 장애물을 넘어서야 하고 그 증거는 삶의 열매로 나타나고 이 모든 과정에 공동체의 도움이 필수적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고요.
네, 맞습니다. 이 딥 다이브를 들으시는 분들도 자신의 영적 여정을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는 지금 새로운 성장을 위해서 힘겹지만 그 껍질을 벗어내는 과정이 있나? 아니면 혹시 좀 불편해도 그냥 낡은 껍질 안에 머물러 있진 않나? 하고요.
씨에스 루이스도 비슷한 말을 했죠. 영적으로 가만히 서 있는 상태란 없다. 전진하지 않으면 후퇴하는 것이다.
그렇죠. 멈춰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뒤로 가고 있다는 거죠.
손 박사님은 변화하지 못하는 것을 죽음이라고까지 표현하셨습니다. 오늘 딥 다이브를 마무리하면서 당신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영적인 정체가 단순히 성장이 잠시 멈춘 상태일까요? 아니면 손 박사님의 경고처럼 어쩌면 그 자체가 어떤 형태의 죽음을 의미하는 걸까요? 당신의 삶에서 영적 정체는 혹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